여러분 안녕하세요. 수능 미슐랭입니다. 제가 이번에 찍을 영상은 수슐랭 수학 공부법 일 탄 수학 기초개념 공부법입니다. 어, 기초개념이란 고등학교 일 학년, 이 학년 때 처음 수학을 배울 때 우리가 배우는 개념입니다. 어, 보통 학교에서는 교과서랑 부교재로 어, 기초개념을 진행을 하고요. 그리고 학원이라면 학원 자체 교재를 쓰거나 아니면 시중교재인 바이블, 개념원리, 아니면 뭐 마플 교과서 등을 이용해서 기초개념을 가르치십니다. 인강이라면 시발점이나 생각의 질서, 개념의 신 등을 이용해서 배울 수 있는 개념입니다. 이 기초개념 시즌의 우리의 목표는 첫째로 수능 실전 개념을 배우기 위한 기본적인 개념을 배우는 게 첫째 가장 중요한 목표고요. 두 번째로는 쎈이나 알피엠, 내신 고쟁이 등을 풀면서 다양한 유형의 문제를 접해보는 게 두 번째 목적일 것입니다. 마지막으로는 어, 자이스토리를 풀거나 아니면 뭐 블랙라벨, 일등급수학 등을 풀면서 내신 심화 대비 및 기출에 대한 일 회독 학습을 하는 것이 이 고등학교 일 학년, 이 학년 때 이루어져야 되는데요. 이러한 기초 개념을 우리가 어떻게 공부해야 될지에 대해서 저희 수능 미슐랭에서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수능 미슐랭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경희대 한의대에 재학 중인 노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고려대학교 의과대학 또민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가톨릭대학교 의예과에 재학 중인 마루입니다.
A.
B.
음, 나 같은 경우에는 왜 학원을 골랐냐면 개념을 공부할 때, 처음 개념 공부할 때는 바로 아- 알아들을 수 없고 또 이제 많은 의문점이 생길 건데 또 인강이라는 게 질문을 할 수 있어도 약간 시간차가 있잖아. 그러다 보니까 학원에 가서 그때 바로 질문에 대한 답을 받으면서 좀 더 이해를 빨리 하는 게 좋다라고 생각을 해서 나는 학원을 고른 것 같아.
어, 나도 일단 학원을 고른 이유는 비슷하게 개념에 대한 장점도 있지만 학원에서는 많은 문제의 숙제를 받을 수가 있잖아. 나는 개인적으로 고일, 이 때는 많은 유형의 문제들을 접해보는 게 좋다고 생각해서 어, 개념 수업도 나갈 수 있고 많은 유형의 숙제들을 풀 수 있는 학원이 더 좋다고 생각을 해.
음.
그러니까 나는 개인적으로 어, B를 넣긴 했지만 솔직히 말하면 난 학원이나 학교 수업으로 기초 개념을 공부하는 걸 좀 더 추천하는 편이야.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그 지방 일반 고등학교를 나왔는데 내 고등학교 주변에는 괜찮은 학원이 없었고, 그리고 학교 수업도 뭐 퀄리티가 그렇게 높진 않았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그때로 돌아가더라도 인강을 들을 것 같아요.
A, B. 너는 왜 한 학기라 생각했어?
개인적으로는 일 년 정도 선행을 하면 충분히 내가 그 내용을 다 담아내지 못한다고 생각을 해. 개인적으로 선행은 속도보다는 깊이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그런 의미에서 한 학기 정도의 선행만 하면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을 하거든. 나도 실제로 수학 상이랑 하 정도만 이제 예습을 하고 들어갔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한 학기 선행 정도를 꾸준히 하니까 내신 수학에서도 꾸준히 좋은 등급을 받을 수 있었어.
아, 나, 나랑 너무 똑같아가지고 내가 할 말이 없는데? 너도 마찬가지로 이제 너무 길면 잃어버리고 너무 짧으면 약간 혼자 힘들어질 수 있으니까 딱 한 학기가 적당한 것 같아.
너는 왜 B라고 생각해?
어, 지금 학생들 방학 보니까 좀 되게 짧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한 달 혹은 뭐 한 달 반 안에 이제 다음 학기 공부도 하고 그 다음 공부까지 하기엔 상대적으로 시간적으로 압박감이 커서 좀 나중에 내신을 대비하는 걸 생각하더라도 여유롭게 일 년 정도 준비하는 게 좋다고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나는 이제 가장 이상적인 게 그 중삼 겨울방학에 수학 상하를 미리 다 끝내놓는 게 좋고, 그 다음에 고이 올라가는 고일 겨울방학 때 한 수원 수투까지는 끝내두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해. 그러다 보니까 어, 일 년 정도는 앞서 놔야 어, 좀 방학 때 부담이 덜하지 않을까. 나도 그렇게 해서 일 년을 추천하는 편이야.
A, 세 번째에서 갈렸네.
B.
왜 B라고 생각했어?
어, 나는 사실 서- 처음에 개념 수업을 할 때 학원에서 자체 제작한 교재로 수업을 했어서 시중 교재나 인강 교재를 둘 다 경험해보지 못했어.
음.
근데 개인적으로는 시중 교재보다는 인강 교재가 디자인도 예쁘고 또 내용도 잘 정리돼 있고 하다 보니까 나였으면 아마 인강 교재를 선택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해.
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왜 A를 골랐냐면 우리가 앞에서 했던 것처럼 이제 인강보다는 학원에서 하자 했는데 학원에서 주로 하는 것들이 이제 자체 제작 문제일 수도 있지만 시중교재도 많이 이용하기 때문에 그래서 시중교재를 통해서 일단 수업을 듣고 또 시중교재는 이제 인터넷 그 강의보다는 애들이 혼자 공부할 수 있도록 좀 양이 많잖아. 써져 있는 양이. 그래서 약간 그거에 그걸 좀 싫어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는데 이제 그게 많으니까 그 읽어보면서 혼자서 공부하기에 더 좋다라고 생각해서 나는 시중교재를 선택한 것 같아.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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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왜 A라고 생각했냐면 이제 아까 전에 말했던 것처럼 개념만 공부해서는 좀 많이 부족한 느낌이 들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어쨌든 우리가 개념에 대해서 물어보는 것도 결국 문제를 통해서 물어보는 거니까 문제에 어떻게 활용되는지 그것들을 계속 좀 보면서 하는 것을 추천하기 때문에 나도 A를 골랐던 것 같아요.
나도 비슷하게 A를 선택한 이유가 이제 고일일 때는 많은 문제를 풀어봐야 한다고 내가 앞서서 얘기를 했었는데 사실 이렇게 많은 유형의 문제들을 접해보지 않고도 심화 문제를 풀 수 있는 거는 사실 그거는 불가능에 가깝다고 생각해. 그래서 정시 파이터라고 하더라도 쎈이나 알피엠 같은 유형서는 꼭 풀어보는 걸 추천할게.
그러니까 이게 내가 좀 답답한 게 정시 파이터들은 그런 쎈이나 알피엠 같은 걸 안 풀어도 된다고 오해하시는 학생들이 너무 많아. 그러니까 그 정시 파이터들에게 선택권이 있는 문제집은 블랙라벨, 뭐 일품, 일등급수학 같은 내신 고난도 대비 문제집이 이제 풀지 말지의 선택권이 있는 거지, 유형 문제집은 무조건 풀어야 돼. 특히 쎈 같은 거. 왜냐하면 수능 이제 준킬러들이 유형이 한 두세 개가 섞여가지고 이게 준킬러로 만들어지거든. 그래서 풀이 과정 과정마다 어, 유형들이 하나씩 쓰이는데, 그런 유형을 그 공부하지 않고 그냥 뭐 기출부터 바로 들어간다고 하면 나중에 기본기가 너무 부족해서 결국에 수능에서 어, 백 점을 받기는 힘들다고 생각해.
B.
A.
B.
그 이제 경험상으로 이제 블랙라벨을 딱 풀었을 때 그 마지막 부분 있잖아. 어우, 그 계산이 어우 그냥 어우, 내가 이때까지 했던 계산 중에 가장 복잡한 것 같은데 사실상 수능을 봤을 때 그렇게까지 복잡한 계산 나오지도 않고. 그러니까 내가 블랙라벨 풀었을 때 가장 짜증났던 게, 아니 내가 푼 아이디어는 다 맞아. 그래서 다, 맞, 다 말맞게 했는데 답은 틀려. 너무 짜증나는 거야. 그래서 공부에 대한 뭐 그것도 저하되고 해서 그냥 정시 파이터라면 좀 정시에 맞는 문제를 푸는 게 약간 더 좋을 것 같아서 난 B를 골랐던 것 같아.
어, 내가 우선 A를 고른 이유는 뭐 블랙라벨이나 일등급수학 같은 그런 문제집에 초점을 맞추는 게 아니라 심화 문제라는 거에 초점을 맞춘 건데, 어, 사실 나 같은 경우는 이제 학교에서 내신 준비할 때 부교재로 블랙라벨을 썼어서 이제 블랙라벨을 풀었어야 했어. 근데 어려운 문제들을 한번 풀어보는 그런 연습을 해보니까 되게 수학적으로 많이 생각할 수 있는 시간도 있어서 좋더라고. 근데 만약 내가 정시 파이터라면 사실 블랙라벨이나 일등급수학 같은 문제집은 조금 형 말대로 꺼릴 수도 있을 것 같아.
음.
그래서 그런 친구들에게는 차라리 자이스토리나 마더텅 같은 기출 문제집을 푸는 게 낫지 않을까 싶어.
음.
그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내신 그 어려운 문제들, 이 블랙라벨 이런 것들 풀어봤었는데 이제 문제들 나중에 확인해 보니까 이제 기출 중에서도 좀 고난도 문제를 변형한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어차피 나중에 기출 공부를 할 때 이제 보게 될 문제들이니까 굳이 따로 시간을 들여서 하는 거는 오히려 비효율적이라 생각해요, 저는.
음.
수슐랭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나는 유형 문제집을 푸는 건 되게 중시하거든. 그러니까 뭐 내신 고쟁이나 쎈 같은 거는 뭐 한두 권을 정시 파이터는 꼭 풀어야지만, 블랙라벨이나 일등급수학 풀 시간에 자이스토리나 이런 기출을 좀 더 볼 것 같아. 좀 정시 파이터에게는 어, 시간이 좀 아까운 것 같아.
제가 고일, 고이 공부법에 관련해서 두 가지 팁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팁은 많은 문제를 풀어보라는 것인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내신 준비를 할 때 학원에서 나눠주는 유형서 외에도 블랙라벨 일 등급 수학 자이스토리 세 권을 모두 풀었었습니다. 이렇게 많은 문제들을 풀어본 경험은 어, 결국 고등학교 삼 학년에 올라가서 수능 수학을 체계, 체계적으로 공부할 때 많은 도움이 되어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안 되는 문제들은 외우기라도 해라 라는 것인데요. 사실 암기를 하고 나면 그 다음에 이해가 되고 적용이 대-, 가능한 부분이 많습니다. 그래서 쎈 등을 풀 때 모든 유형에 대해서 풀이 방법 정도는 바로바로 떠올릴 정도의 암기는 기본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부터는 제가 기초 개념을 공부했던 팁을 말씀드릴 건데, 어, 저는 어, 고이 때 박승동 선생님이라는 분의 지피지기라는 강좌를 들었었어요. 근데 그때 선생님께서 그 개념 교재에 있는 개념 서술을 전부 다 노트에다가 어, 손으로 적을 것을 요구하셨고, 저는 총 다섯 번 개념 교재 개념을 필사를 했습니다. 어, 그렇게 개념을 손으로 직접 적는 것만으로도 저는 고이 유월 모의평가 삼 등급에서 구월, 십일월 다 일 등급으로 어, 등급을 올릴 수가 있었어요. 이제 처음 이제 수학 개념을 공부하시는 분들이 오해를 하는 게 뭐냐면 수학을 눈으로 공부하려고 한다는 거예요. 수학은 눈으로 공부하면서 손으로 쓰면서 또 공부하셔야 합니다. 저는 그래서 여러분이 특히 등급이 낮은 학생들일수록 손으로 개념을 쓰는 공부를 하실 걸 추천을 드려요. 하지만 제가 조금 후회가 되는 건 그 당시에 저는 다섯 번이나 그 교재를 필사를 했지만 한 한두 번 정도만 필사를 하고 나머지 시간에는 차라리 쎈 같은 유형 문제집을 더 많이 풀었으면 좋았겠다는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어, 결국에 수학 실력이라는 게 탄탄해지려면 개념만 중요한 게 아니고 문제를 많이 푸는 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뭐 어려운 문제가 아니고 그런 유형 문제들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한테 추천하는 건 어떤 강사분을 듣고 있던 개념을 열심히 손으로 적는 것도 해보시고, 그리고 고일, 고이 때는 유형 문제집을 많이 풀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지금까지 했던 논의를 바탕으로 저희 수능 미슐랭 백 점 패널들이 어떻게 고일, 고이 때 수학을 공부했는지에 대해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게 저희 백 점들이 모여서 집단 지성으로 만든 커리큘럼이니까요. 여러분 이대로 따라오시면 여러분도 만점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먼저 문제집을 제가 좀 소개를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어, 이 고일, 고이 때 풀어야 될 문제집은 크게 개념서, 유형서, 그리고 심화 문제집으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학교나 학원이라면 뭐 학원 자체 교재나 정석 바이블, 뭐 개념 원리, 마플 교과서 등을 이용해서 처음 개념을 배울 것이고, 인터넷 강의라면 뭐 시발점, 생각의 질서 등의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이 개념을 익히셔야 합니다.
그리고 학원에서 배우든 인터넷 강의를 통해 배우든 여러분 반드시 유형서를 풀어주셔야 되는데, 대표적인 유형서로는 뭐 알피엠, 쎈, 고쟁이, 뭐 마플 시너지, 그리고 학원이라면 학원 유형 문제집 모음집, 이런 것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심화 문제집은 크게 내신용과 정시용으로 나눠볼 수가 있는데요. 이 중에 내신용인 블라, 일 등급 수학, 일품 같은 경우에는 정시 파이터 분들은 안 푸셔도 되지만, 이 정시용이라고 적혀있는 자이스토리, 그리고 학원에서 또 기출을 모아서 만들어준 경우도 있어요. 이런 것들은 그 정시 파이터라고 하더라도 전부 다 풀어보셔야 합니다. 아, 그리고 뭐 제가 정시용이라고 적어놓긴 했지만 사실 이 자이스토리 같은 거는 또 내신용으로도 되게 좋은 문제집입니다. 자, 첫 번째로 학원을 다니면서 내신을 챙기는 학생의 경우에는 지금 이 표와 같이 그 문제집을 풀어주시면 좋겠는데, 먼저 개념서의 경우에는 뭐 지금 아래 적어놓은 세 개 있죠? 학원 자체 교재, 바이블, 개념머리 중에 하나만 선택해서 꼼꼼히 보시면 좋겠고, 학원 유형 문제 모음집 이런 거 하나로 퉁치셔도 좋고, 이런 걸 제공하지 않는 학원이라고 한다면 뭐 쎈이나 고쟁이 같은 거 이제 사서 풀어보셔야겠죠. 그리고 이제 기출 같은 경우에는 역시 학원에서 기출을 모아서 줄 수도 있지만 그게 아니라면 저는 고삼 자이를 풀기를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은 내신을 챙기시기 때문에 블라 일 등급 수학 일품 이 중에 뭐 한두 개 정도는 풀어보시면 좋겠는데, 어, 뭐 학교 수준에 따라 이런 걸 풀지 않아도 내신이 일 등급 나온다면 뭐 굳이 꼭 필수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이 블라 일 등급 수학 일품 이 순서대로 저는, 어, 우선순위를, 어, 여러분이 매기시면 좋겠습니다. 블라를 가장 추천한다는 거예요. 자, 이제 두 번째로 학원을 안 다니고 혼자 내신 대비를 하는 경우에는 먼저 개념은 뭐 인강을 들으셔야죠. 뭐 시발점이나 생질 등을 들으면서 개념을 스스로 익히셔야 되고요. 이제 유형서라고 불리는 것들 중에서는, 어, 적으면 한 개, 많으면 두 개를 풀어보시면 좋겠어요. 인강 워크북도 이 유형서에 포함되니까요. 일반적으로는 쎈이나 인강 워크북을 푸는 게 가장 빈출도가 높을 것 같고, 아니면 뭐 알피엠 쎈 혹은 쎈 고쟁이 이런 식으로 좀 유형서는 한 권에서 두 권 정도 풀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기출문제라고 하면 당연히 역시 고삼 가이, 자이 풀어보셔야 되고요. 마지막으로 내신 심화 문제집도 여러분도 풀어보셔야 될 것입니다. 이제 세 번째로 정시 파이터의 경우에는 여러분은 정시 파이터이기 때문에 내신을 대비하는 학원은 안 가실 거잖아요. 그러니까 인강을 통해 개념을 익히셔야 되고요. 이제 유형서는 뭐 알피엠, 쎈, 고쟁이, 학교 부교재, 그리고 인강 워크북 중에 뭐 많으면 두 개, 적으면 쎈 하나 이 정도 풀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고일, 고일, 고1, 고이 때를 이용해서 기출문제집인 고삼 자이를 꼭 풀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만 이때 고삼 자이를 혼자서 풀기 어려울 수가 있어요. 여러분 학원을 다닌 것도 아니기 때문에 혼자 기출을, 어, 다 소화하는 게 어려울 수 있는데, 그럴 때는 뭐 기출 코드나 아니면 뭐 수분감 같은 인강 기출문제집을 활용해서 공부하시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슐랭 수학 공부법 일 탄 수학 기초개념 공부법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어, 앞으로도 이 탄, 삼 탄, 사 탄, 오 탄 쭉쭉 진행이 되니까요. 이 영상들을 통해서 고등학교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학생들이 효율적으로 앞으로 수학 공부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